이순신은 왜 변명하지 않았는가? 단순히 억울하지 않아서가 아니다. 그 역시 피가 흐르는 인간이었기에 모함당해 감옥에 갇히고 고문을 당할 때마다 피가 거꾸로 솟는 분노를 느꼈을 것이다. 하지만 그는 철저하게 침묵했다. 왜냐하면 그는 뼈저리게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말해봤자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다는 것을. 이 썩어빠진 시스템 앞에서 입을 열어 하소연하는 것은 자신의 약점을 드러내는 짓일 뿐이라는 사실을 말이다. 당신이 지금 그토록 힘들고 비참한 이유도 이와 다르지 않다. 단지 사회가 불공정해서만이 아니다. 당신의 그 소중한 체력을 그 불공정을 남들에게 설명하고 이해받고 위로받으려는데 모조리 낭비해버렸기 때문이다. 착각하지 마라. 여기서는 진실을 토해내는 사람이 이기는 게 아니다. 끝까지 숨이 붙어 있는 사람, 그 징글징글한 침묵을 견뎌낸 사람만이 살아남는다. 분노로 소리치는 동안 당신의 시간은 빠져나간다. 변명은 당신에게 아주 잠깐 숨 쉴 구멍을 줄지 모르지만 당신을 둘러싼 그 지옥 같은 상황을 단 1mm도 움직이지 못한다. 헬조선에서 살아남는 사람은 옳은 말을 한 사람이 아니라 입을 닫고 자리를 지킨 사람이다. 지금 당신은 싸워야 할 상대를 완전히 잘못 골랐다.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 당신의 뇌는 본능적으로 핑곗거리를 검색하기 시작한다. 오늘은 날씨가 너무 흐려서, 어제 무리해서 컨디션이 바닥이라서. 그렇게라도 합리화하지 않으면 이불 밖으로 나가는 것조차 공포스럽기 때문이다. 현실은 잔인할 만큼 선명하다. 고시원 천장은 관뚜껑처럼 낮고 창문 없는 방의 눅눅한 공기는 폐를 짓누른다. 통장 잔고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다. 그것은 마치 당신의 남은 수명처럼 숨을 쉴 때마다 줄어드는 게 눈에 보인다. 백수라는 두 글자가 목구멍에 걸린 가시처럼 박혀 있어 사람을 만날 때마다 저절로 말수가 줄어들고 시선은 바닥을 향한다. 낮에는 애써 잊으려 했던 빚이 밤이면 형광등처럼 선명하게 켜져 당신을 내려다본다. 분노는 쌓여 있는데 그것을 터뜨릴 힘조차 남아있지 않다. 비교는 지옥인 줄 알면서도 중독된 사람처럼 휴대폰 화면을 켠다. 스크린 속 세상은 화려하다. 누군가는 결혼을 하고, 누군가는 승진을 하고, 누군가는 해외로 떠나는데 오직 당신만이 이 좁은 방구석에 박제된 채 시간의 흐름에서 소외되어 있다.
그때 억울함이 목끝까지 치밀어 오른다. 그래서 누구에게든 붙잡고 설명하고 싶어진다. 나도 놀지 않았다고. 나도 뼈가 부서져라 노력했다고. 단지 이번에만 운이 없었을 뿐이라고. 피를 토하듯 소리치고 싶어진다. 하지만 기억해라. 말이 길어질수록 당신의 몸은 물에 젖은 솜처럼 무거워질 뿐이다. 아무도 당신의 절박한 사정을 끝까지 들어주지 않는다는 걸 뻔히 알면서도 계속해서 변명을 쏟아내는 자신에게 질려버리진 않았는가? 지금 당신이 뼈저리게 느끼는 그 지독한 피로감은 게으름 따위가 아니다. 관심 없는 세상에게 끊임없이 자신을 증명하려다 영혼까지 탈진해버린 상태다. 문제의 본질은 당신이 틀렸다는 게 아니다. 당신이 끊임없이 설명하고 있다는 사실 그 자체다. 변명은 당신이 약해서 하는 게 아니다. 그것은 치명적인 에너지 누수다. 상황은 단 한 발자국도 나아지지 않는데 당신의 생존 체력만 바닥나고 있다. 이순신이 그 지옥 같은 상황에서 침묵을 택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그는 수없이 모함당했고 파직되었으며 죄인으로 감옥에 끌려가 고문을 당했다. 피가 거꾸로 솟는 억울함이 없었겠는가? 아니다. 그러나 그는 끝내 해명하지 않았다. 그의 침묵은 비겁한 체념이 아니라 냉혹한 계산이었다. 말을 보태는 순간 전장은 바뀌지 않고 내 피 같은 에너지만 새어나간다는 걸 뼈저리게 알았기 때문이다. 기억해라. 변명은 타인의 귀를 향해 날아가 흩어지지만 침묵 속의 준비는 오직 자신의 몸을 향해 쌓인다. 그는 자신의 옳고 그름을 세상에 증명하는 데 시간을 쓰는 대신 다시 돌아올 기회를 위해 숨을 고르는 데 목숨을 걸었다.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묵묵히 배를 고치고 병사를 훈련하고 하루의 리듬을 유지했다. 사람들은 흔히 소리 지르고 물건을 부수는 것을 독기라고 착각한다. 하지만 진정한 독기란 폭발이 아니다. 억울함을 밖으로 쏟아내지 않고 안으로 꾹꾹 눌러 담아 그 터질 듯한 압력을 생존의 연료로 바꾸는 기술이다. 말하지 않는다고 해서 패배한 게 아니다. 말을 줄였을 때 비로소 당신은 움직일 수 있다. 세상은 설명하는 사람을 잠시 쳐다보지만 구조는 결국 준비된 사람을 다시 부른다. 그래서 그는 화려한 언변으로 살아남지 않았다. 끔찍한 침묵으로 다음 전장을 만들었을 뿐이다. 지금 당신이 느끼는 그 억울함은 버릴 쓰레기가 아니다. 방향만 안으로 돌리면 그것은 당신을 다시 일으킬 가장 강력한 자원이 된다.
이제 변명을 멈추고 당신만의 생존 구조를 세워야 한다. 첫째, 말 절식. 설명하고 싶을 때 혀를 깨물고 침묵하라. 변명은 순간의 기분을 가볍게 하지만 하루의 체력을 깎아먹는 주범이다. 둘째, 준비 우선. 억울함이 치밀어 오르면 입이 아니라 손을 움직여라. 공부하고 정리하고 몸을 단련하라. 준비야말로 가장 조용한 반박이다. 셋째, 리듬 고정. 기분 따위에 속지 마라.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일을 반복하라. 감정은 배신하지만 리듬은 남는다. 넷째, 환경 차단. 비교를 부르는 정보는 의지로 싸우지 말고 물리적인 차단으로 끊어라. 다섯째, 기록 단순화. 감정일기는 쓰레기통에 버려라. 오늘 무엇을 했는지 오직 행동만 적어라. 이 다섯 가지는 당신에게 눈부신 성공을 약속하지 않는다. 대신 당신이 완전히 무너지지 않게 지탱할 것이다. 헬조선에서 필요한 건 정의의 승리가 아니다. 언젠가 기회가 왔을 때 다시 등장할 수 있는 체력이다. 여기서 멈춘다. 더 설명하지 않겠다. 이 침묵은 회피가 아니다. 확인이다. 여기까지 들었다면 당신은 이미 선택을 준비하는 사람이다. 기억해라. 설명은 오늘을 가볍게 하고 준비는 내일을 연다. 나는 방향만 놓았다. 걷는 건 온전히 당신 몫이다.